도전 문제 일 번 무리함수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할 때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일 콤마 삼에서 만난다. 그럼 일 콤마 삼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에프엑스도 일 콤마 삼을 지난다는 얘기고 지엑스도 일 콤마 삼을 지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에프엑스가 일 콤마 삼을 지나니까 우리 x에다 일 넣었을 때 값이 삼이 나와야 됩니다. 그럼 x에다 일을 넣어주시면 a 더하기 b 더하기 일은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루트 a 더하기 b가 이가 돼야 되고, 그럼 제곱을 해주시면 a 더하기 b는 사가 되는구나. 우리 식 하나 일단 찾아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역함수도 그러면 일 콤마 삼을 지나야 되는데 우리가 역함수를 구하지 말고 지엑스가 일 콤마 삼을 지난다는 뜻이 에프엑스는 삼 콤마 일을 지난다 이 말이랑 똑같으니까 x에다가 삼 넣어주셨을 때 일이 나와야 됩니다. 그럼 x에다 삼을 넣어주면 삼 에이 플러스 b 더하기 일이 되는데 이 아이가 일 돼야 된다. 그러려니까 삼 에이 더하기 b는 영이 돼야 되는구나. 그래서 우리 삼 에이 더하기 b는 영이다. 이렇게 두 개씩 찾아줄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밑에 식에서 위에 식을 빼주시면 삼 에이에서 a 빼니까 이 에이 되고 b에서 b 빼니까 없어지고 영에서 사 빼니까 마이너스 사가 돼서 아 우리 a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구나 구해주실 수 있고, a가 마이너스 이니까 b는 육이 되는구나. 이렇게 a, b 값을 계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구하라는 값이 지오의 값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우리 에프엑스에다가 이제 a하고 b에다가 마이너스 이하고 육을 넣어주시면 우리 에프엑스가 다시 써보죠. 우리 얘를 지우고, 그래서 a하고 b를 찾았으니까 우리가 에프엑스의 식을 정확히 찾아줄 수 있고, 에프엑스는 뭐가 되는 거냐? 이 아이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육 플러스 일 요런 애가 될 겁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지금 찾으라는 값이 지오의 값을 찾아라 이렇게 나왔는데, 그럼 우리가 에프엑스를 풀어가지고 지오를 계산을 해주셔도 되지만 우리가 지오 값 하나만 구하면 되니까 굳이 지엑스 전체를 안 구하셔도 되고, 우리 지오의 값을 구하고 싶은데 지오의 값을 모르니까 이 값을 k라고 놓겠습니다. 그럼 이 값을 k라고 놓으시면 우리 지오의 값이 k가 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랑 똑같냐? f에다가 k를 넣으면 오가 나와야 된다. 이 말이랑 똑같은 거니까 우리 에프엑스 식에다가 k를 집어넣어서 오가 나오는 이 k 값을 찾는 게 계산이 더 쉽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x에다가 k를 넣어주시면 주어진 식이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육 더하기 일이 될 텐데 이 값이 오가 돼야 된다. 그래서 저거를 풀어서 우리가 k 값을 찾아주시면 되겠고, 요거 풀어주시면 루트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육이 사가 돼야 된다. 그래서 제곱을 해주시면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육이 십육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 케이가 십이 돼야 되고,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오가 돼야 되는구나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풀어주시면 아, k가 마이너스 오구나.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k 값은 마이너스가 오가 됨을 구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기를 보시면 보기에서 정답은 일 번 마이너스 오가 되겠습니다.